안녕하세요. 김해당당한방병원 원장 강희경입니다. 더운 여름이 다가오면서 다이어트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쁜 일상으로 인해 불규칙한 식습관을 지니고 있거나 꾸준한 운동이 어려워 시도조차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무작정 굶거나 음식을 제한하는 등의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할 수 있지만 이것은 근육 손실로 이어지거나 요요 현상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또한 비만과 연관된 질환을 치료하지 않고 불규칙한 식습관을 교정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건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체질과 건강 상태, 비만 원인 등에 따른 치료 방식을 고려해 볼 수 있고 그중 하나가 한방 다이어트입니다. 한방에서는 다이어트 한약과 환약 처방, 체형 불균형 치료 등을 통해서 단순 체중 감량이 아닌 개인 체질과 체형을 고려한 치료를 시행합니다. 먼저 다이어트 한약은 개인 체질에 따른 약재로 식욕 억제뿐만 아니라 원기 부족과 오장육부의 불균형을 완화하고 기초대사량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노폐물을 연소시키고 부종을 호전시키고 영양 손실을 낮춰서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도록 돕습니다. 다이어트 환약도 마찬가지로 다이어트의 핵심인 식욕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고 가만히 있어도 운동하는 것처럼 대사량을 늘려줍니다. 그리고 신진대사와 순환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고 한약과는 다르게 복용과 휴대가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다이어트 한약과 환약에는 전문의약품이 들어갑니다. 이는 식욕 억제 효과와 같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약재이지만 과다 복용할 경우 위장장애나 불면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 한의사의 처방이 꼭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비만은 불규칙한 식습관이나 운동 부족 외에도 잘못된 자세와 습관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자세나 습관이 골반 틀어짐이나 체형 불균형을 유발하기 때문인데요. 이때는 체형과 걸음걸이에 변화가 생겨서 하체 비만뿐만 아니라 몸 전체의 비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수치료와 운동요법, 에프씨에스티 턱관절 치료, 추나요법, 침치료 등의 한방치료를 통해 체형 불균형을 개선하고 다이어트 한약이나 환약을 함께 처방해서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처럼 비만은 여러 원인으로 나타날 수 있으니 무작정 식이조절을 하기보다는 비만의 원인을 찾아서 몸의 구조적인 문제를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 가까운 병원을 찾아 진료 보시고 올바르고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